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제 친구가 암이 걸려가지고 지금 한 3년 정도 투병 생활을 하고 있는 친구가 있는데요. 그 친구가 얼마 전에 만났을 때 가슴에 와닿는 이야기를 해서 그걸 같이 공유하고자 합니다. 우리 김종수성공아카데미의 우리 윤장현 교수님께서 자주 그 한문을 가지고 좋은 말씀을 해주시는데 그런 공부 과정에도 아마 소개가 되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지금 칠판에 이제 세 가지 복을 써놨는데 다름이 아니고 세 가지 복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그 친구가 3년 동안 암과 싸우면서 아주 큰 고생을 한 것 같습니다. 특히 암도 우리가 아는 뭐 대장암이라든지 이런 암이 아니고 아주 희귀암 같습니다. 그래서 아주 고생을 많이 하고요. 얼굴도 지금 평상시보다도 13kg 정도 이렇게 빠져가지고 아주 너무 날씬한 상태여서 친구가 이제 물론 걱정을 첫째 하면서 항암 치료를 받고 나서 원래 자기 가졌던 컨디션 좋았던 상태에 몸무게를 회복하면 아마 살 가능성이 높다고 자기도 알고 있다고 하면서 또 중요한 시기가 3년에서 5년이라는 말까지 하면서 지금 걱정하는 걸 봤습니다. 근데 오늘 하고자 하는 이야기는 그게 아니고 그 친구가 3년 동안 느끼고 깨달은 바가 있는데 그걸 한마디로 요약을 해서 저희한테 들려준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 한마디로 3년 동안 느낀 이야기를 딱 6글자로 요약이 될 수 있겠습니다. 그 친구는 한문학자도 아니고 북한학 관련 공부를 한 교수인데 자기가 3년 동안 투병 생활을 하면서 하나 큰 깨달음을 하나로 정리를 해라 그러면 바로 이 삼복, 복이 세 가지가 있다. 근데 그 세 가지 복을 이 세 가지 형태로 잘 누려야 되겠다. 그래야 암도 걸지도 않을 것이며 암이 걸렸다고 하더라도 암이 나을 수 있다는 자신감을 얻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친구는 지금은 이 세 가지 복을 열심히 실현하고 있습니다. 특히 군복과 식복에 관심을 기울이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그 말을 듣고 나서 보니까 제가 잘 아는 찰리라고 하는 한때 같이 활동했던 천사클럽 공동체의 나눈 학교장이 있는데요. 그분도 많은 투병 생활을 하면서 지금까지 한 10년, 20년 동안 건강한 사람처럼 열심히 살아가는 사람이 한 사람이 있습니다. 근데 제가 옆에서 봤을 때 그 사람이 그렇게 큰 병과 싸우면서 잘 살아가는 비결이 듣고 보니까 이 친구가 한 이야기하고 좀 상통한 것 같습니다. 우리가 복 하면은 그냥 단순하게 복 이렇게만 생각할 수 있는데요. 크게 복은 세 가지로 우리가 살아가면서 나눠서 복을 누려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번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는 석복이라고 하는데요. 사람이 태어날 때부터 주어진 복, 하나님이 있다면 하나님 주신 복, 혹은 신이 내린 복, 타고난 복을 가지고 이제 살아가는데 그 복을 우리 속된 말로 다 탈진이 되면 안 되니까 아껴 써야 된다는 거죠. 우리 모든 인간은 타고나면서 각각 개개인에게 주어진 복이 있는데 그 복을 너무 빨리 소창하면은 뭐 병이 온다든지 어려움이 올 것이다. 그래서 주어진 복을 아끼면서 오래오래 사용해라. 그런 주어진 복에 대한 이야기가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분복이라고 하는데요. 제가 아카데미를 하면서 강조하는 그 나눔의 원칙과 좀 직결되는 것 같지 않나 생각합니다. 주어진 복을 누리는 것인데요. 주어진 복을 나눠주라는 것이죠. 자기만을 위해서 그 복을 다 쓰는 게 아니고 이만큼 복이 주어졌다고 하면 그 복을 자기가 요만큼 쓰고 일부는 나눠주라는 그런 큰 의미가 있습니다. 근데 한 단계 더 나아가서 식복이라고 있습니다. 식복은 말 그대로 복을 심는 거죠. 그래서 추가적으로 복을 더 많이 확보하고 더 누릴 수 있고 또 심지어는 자기가 이 세상을 뜨더라도 우리 후손들이 잘 살 수 있도록 복을 만들어가는 그런 식복의 과정이 있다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친구는 한마디로 주어진 복을 아껴서 잘 쓰면서 또 일부는 나눠주고 그에 그치는 게 아니라 복을 많이 지어서 복을 받을 일을 많이 만들어내야 된다. 그래서 자기는 이 세 가지 복을 잘 활용을 했을 때 자기가 가지고 있는 지금의 병을 이길 수 있다고 그런 확신과 자신을 가지고 그렇게 산다고 합니다. 우리 김종수성공 아카데미에서도 인생 7대 분야를 이야기할 때 마지막 나눔 분야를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이 나눔 분야가 특히 분복과 식복과 좀 관련되어 있는 것 같아서 오늘은 이 세 가지 복 이야기를 가지고 잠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우리 모두 주어진 복을 잘 누리시고 또 일부는 나눠주시고 또 거기에 그치는 게 아니라 좋은 일을 많이 하고 남에게 봉사를 많이 해서 복을 또 추가로 얻어가는 그런 귀한 인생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